웃강 7강을 제가 했었어요. 웃강 7강 했었는데 영상 안 올렸고 당황하기라고 제가 올려놓은 게 있는데, 피치콜라 마시는 영상 보시면은 제가 그냥 당황하기 예제로 그냥 올려놨어요. 피치콜라 마시는 영상 보시고 아, 이게 당황이구나, 그냥 그렇게 아시면 돼요. 웃강 8강 모욕적인 발언들, 비난들, 그런 거를 상대방 기분 안 나쁘고 되게 유머러스하게 말하는 법 <laughs> 정말 하고 싶거든? 좀 이상한 사람도 있잖아. 뭔가 일반적이라고 할 수 없는 것처럼 보이는 사람들이 보이잖아. 진짜 가장 저급한 단계라고 치면 이제 신체적인 거, 뻐드렁이 나 있다거나, 막 귀가 정말 너무 신경 쓸 정도로 이만하게 크다거나, 그러면 자기도 모르게 그걸 말하고 싶단 말이야. 근데 그거는 안 돼. 신체적인 건 예를 들어서 내 점 같은 경우에는 나는 이거 가지고 말하는 사람이 워낙 많아갖고 그냥 뭐 말을 해도 아 이거 좀 이따 먹으려고요, 짜장면 국물이요, 뭐 이러고 그냥 넘기는데, 듣는 대상이 그게 만약에 진짜 컴플렉스면 수습할 수 있는 방법이 아예 없어. 뭐 재치 있게 넘어가면 된다 이러는데 절대 아니야. 만약에 이 사람이 처음 본 사람인데 밤에 선글라스 끼고 막 이러고 있어. 뭐 하세요? 스티비 원더세요? 이러면 물론 엄청 웃기는 드립일 수 있어. 근데 <laughs> 그 사람이 진짜 시각장애인이면 답이 없어. 그 사람이 진짜 눈이 안 보여서 저 눈이 안 보여서 이러는 건데 이러면 이거를 돌이킬 수 있는 방법이 아예 없어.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냐? 내가 신체적인 컴플렉스를 보고 참지 못하고 뱉었어. 그러면 일단 무조건 사과해야 돼요. 기분 안 상해 하면서 디스하기 1번은 신체적인 건 절대로 건드리지 않는 거예요. 이건 그냥 불법이라고 생각해. 막 그 사람의 신체적 특징이 너무 잘 보여. 이 사람이 뭔가 기분 나빠 할 만한 건지 아닌 건지 일단 판단을 해. 뭐 예를 들어서 키가 엄청나게 작다거나 키가 엄청나게 크다거나 판단을 해. 이 사람이 키 큰 걸로 스트레스를 받았을까 안 받았을까. 키 큰 걸로 스트레스를 안 받았을 것 같은 게 딱 보이면 그걸로 드립을 쳐도 돼. 누가 봐도 예쁘거나 누가 봐도 잘생긴 사람한테 아 나보다 못하는데 좀 생겼네 이러면 그건 웃을 수 있어. 왜냐면 본인이 훨씬 더 잘생겼다는 걸 알기 때문에, 본인이 훨씬 더 예쁜 걸 알기 때문에 뭐 그런 식으로 디스할 수 있어. 근데 그걸 판단을 해야 돼. 항상 보고 좀 그 신체적인 걸 디스하고 싶으면 그 사람을 좀 많이 봐야 돼. 만약에 그 사람이 진짜 기분 나빠하면 이게 재치 있는 뭐 드립으로 넘어가려고 절대 하지 말고 무조건 사과하세요. 아, 그건 좀 말이 심하지 않나 이런 식으로 사람이 반론을 하거나 아니면 좀 누가 봐도 기분 나빠하는 것처럼 말을 안 하고 있으면 무조건 사과하세요. 만약에 내가 실수를 했어. 말 실수를 해서 그거를 또 재치로 넘어가잖아? 그럼 그 사람은 그 순간에는 웃을 수 있어도 계속 담아둔다고. 절대로 안 풀려. 인간관계 영원히 끝이 나. 그 사람이 나중에 막 모욕을 줬다고 나중에 욕을 할 수도 있고. 정말 해도 될 것 같은 경우가 있어. 어떤 경우냐면 남들이 이미 그 신체에 관한 디스를 했어. 뭐 예를 들어서 내 점을 얘기해보자. 너 그 짜장면 국물이야? 누가 했어. 근데 내가 그 말 듣고 아 요거 좀 이따 먹으려고 딱 받아쳤어. 그 다음에는 내가 주워 먹어도 돼.
아, 그 짜장면 국물이었어? 아니, 깬 줄 알았네. 이러고 그냥 이렇게 해도 돼. 내가 선봉대에 서지 마. 신체 디스는 진짜 완전 목숨을 건 도박이야. 굳이 그렇게 안 해도 돼. 신체란 거는 자기가 원해서 갖고 태어난 게 아니잖아. 그거 가지고 자꾸 유머로 넘기려고 그래. 그건 유머가 될 수 없어. 절대 유머가 될 수 없어, 그거는. 만약에 그 사람이 뭐 한두 번 들어도 괜찮다고 넘겨도 100번 들으면 안 괜찮을 수도 있고. 이제 건드려도 되는 디스들은 뭐냐? 어떤 사람이 패션에 대해 되게 관심 있고 패션을 남들보다 좀 독특하게 입어. 그런 건 또 괜찮아. 의상 관련한 건 너무 막 화려하게 입거나 뭐 너무 막 튀게 입는 사람들한테는 디스를 좀 해도 돼. 어떻게? 내가 무식한 사람처럼 나를 낮춰서 디스를 해야 돼. 무식한 사람처럼. 요즘 유행하는 스타일 약간 공장 작업복 같은 스타일들이 유행하잖아. 그거 보고 어? 너 공장 취직했어? 이런 거 하면 <laughs> 내가 몰라서 묻는 것처럼 내가 진짜 무식하게 들어가야 돼. 옷 보고 야, 뭐, 씨, 뭐 너 공돌이야? 이러면 기분 나쁘지. 주변 사람들은 웃길 수 있어. 야, 너 공돌이야? 이러면 웃길 수 있어. 근데 듣는 사람에선 자기가 비싼 옷 입었잖아. 비싼 옷 입고 예쁘게 입은 건데 그딴 식으로 얘기하면 기분 나쁘단 말이야. 주변 사람은 웃길 수 있어. 당사자가 너무 나쁘단 말이야. 그러면 진짜 내가 무식하게 들어가야 돼. 아, 너 공장 취직했어? <laughs> 야, 이거 어느 공장 거야? 이러고 그냥 진짜 몰라서 묻는 것처럼 완전 그냥 진짜 무식하게 들어가야 돼. 그러면 그 사람도 웃기단 말이야. 아니, 이거 공장 옷 아니고 이거 어느 브랜드 거. 아, 진짜? 와, 요즘에 이렇게 나오는구나. 그냥 이렇게 넘어가면 돼. 그러면 분위기 되게 좋게 그 말 하는 순간 주변에서 다 웃을 거고 그 사람도 그냥 웃으면서 아, 이거는 어느 브랜드하고 설명할 수 있다고. 누가 봐도 이제 전형적인 옷들은 웬만하면 억지로 만들어서 하면 안 돼. 자기 체형에 안 맞는 옷을 입었어. 뭐 허벅지 종아리가 막 이만한데 그냥 슬랙스를 입었는데 완전 완전 그냥 타이트해. 그러면 이거를 어떻게 디스해야 되냐면, 야, 너 바지 터지겠다 이런 건 안 돼. 폭발하는 거 아니야? 이러면 안 돼. 야, 이거 레깅스지, 그지? 그런 식으로 물어봐야 돼. 내가 몰라서 묻는 것처럼. 어, 이거 레깅스야? 이런 식으로 물어야 돼. 그러면은 이제 내가 진짜로 몰라서 묻는 것처럼 보이기 때문에 상대방도 기분 안 나쁘고, 주변에서 보면 웃긴 상황이 될 수 있는 거야. 몰라서 들어가야 돼. 내가 진짜, 진짜 완전 백치미, 그런 식으로 들어가야 돼. 3번은 특징들. 그 사람의 특징. 자, 특징도 웬만하면 신체적인 건 빼고, 뭐 예를 들어서 항상 흰색 옷만 입고 온다. 남들 다 짜장면 먹는 순간에 짬뽕 먹는다. 남들 다 일회용 컵 쓰는데 자기는 머그컵을 고집한다. 굳이 불편하게 가방에 머그컵 들고 다니고 막 세척하고 쓴다. 그러면 감탄을 해주면 되게 웃을 수 있어요. 전부 다 짜장면 시키는데 항상 짬뽕을 시킨다. 그러면 야, 짬뽕 진짜 좋아한다. <laughs> 그런 식으로 그냥 감탄해주는 거. 엄청 웃기지 않아. 그런 식으로 그냥 집어주면 속으로 웃을 수 있는 거야. 아, 이 사람 이렇게 하는 거를 찝어주네 하고 웃을 수 있는 거야. 뭐 머그컵을 항상 들고 다니면 야, 머그컵 집에 많나 보다. 뭐 <laughs> 그렇게 들어간 다음에 끊으면 안 돼. 야, 머그컵 많나 보다 하고 상대방이 말이 없거나 기분 나빠하는 것 같으면 나도 머그컵 좀 관심이 있는데 이런 식으로 그냥 치면 돼. 맨날 짬뽕만 시켜. 그러면 와, 짬뽕 진짜 좋아하나 보다 하고 정적이 좀 흐르잖아. <laughs> 그러면 주변 사람들이 이미 속으로 웃고 있단 말이야. 근데 분위기는 갑분싸 됐어. 그럼 자연스럽게 넘어가는 방법. 물어보는 거야. 내가 진짜 몰라서. 내가 정말로 이 사람한테 뭔가 묻고 싶어서 그런 식으로 넘어가면 되네. 야, 짬뽕 진짜 좋아하나 보다. 짬뽕 어떤 점이 맛있는 거요? 전 많이 안 먹어봐서. 그런 식으로 넘어가면 이 사람 디스하는 게 아니라 진짜 물어봤구나 식으로 될 수 있는 거야. 이거는 사회생활에서 뭔가 플러스 요인이 될 수 있어. 어느 정도 자기랑 지위가 비슷한 사람, 상사한테 하면 안 돼. 군대에서 행보관이 망치를 맨날 들고 다닌다고, 야, 망치 진짜 좋아하시나 보다 이러면 안 돼. 한 번 더 얘기하자면 기분 안 상하게 디스하는 거에 가장 베이스는 내가 멍청해져야 돼. 백치미라고 하죠. 백치미. 내가 진짜 몰라서 묻는 것처럼 들어가야 돼. 꼴사나운 모습이나 그 사람에 대한 뭐 특징이나 뭐 혹은 이제 보통 디스하는 거 보면 시기에 안 맞는 복장을 입고 왔을 때 좀 디스가 많이 하잖아. 뭐 예를 들어서 다 같이 막 놀자고 친구들끼리 불렀는데 혼자 막 검은 정장을 입고 왔어. 그러면은 장례식 갔다 왔어? 이런 식으로 그냥 야, 너는 장례식 갔다 왔냐? 이런 식으로 말고 장례식 갔다 왔어? 이런 식으로 물어야 돼. <laughs> 진짜 모르는 것처럼 장례식 갔다 왔어? <laughs> 그러면 갈구면서도 내가 정말 몰라서 묻는 것처럼 되기 때문에 뭔가 모욕적인 발언으로 다가오지 않는단 말이야. 그런 실수를 많이 해. 자기는 기분 안 상하게 은근히 돌려깠다고 말하는데 누구든지 누가 봐도 대놓고 욕을 했어. 근데 자기는 안 그랬다고 생각해. 그래서 자기가 뒤에서 욕을 먹는 이유를 몰라. 여성 문화는 약간 디스하는 게 약간 알게 모르게 디스하는 게 되게 문화로 잡혀있단 말이에요. 좀 여성을 까고 싶으면 더 백치 있게 들어가세요. 치마가 진짜 꼴사나워. 라인이 많이 들어간 테니스 치마를 입고 왔어. 너무 이게 보기 싫어. 아코디언 같아. 그래서 와, 이거 디자인 진짜 특이하다. 이거 아코디언에 영감 받은 건가? 이러면서 와, 진짜 신기하다. 어떻게 이런 치마가 있지? 라고는 그런 식으로 내가 진짜 몰라서 알아보고 싶다는 식으로 만져보는 게 정말 나는 진짜 바보입니다 라고 깔고 들어가면서 정말 큰 모욕을 주면서 상대방 기분 나쁘지 않게 할 수 있는 거야. 만져보면서 하는 거. 뭐 예를 들어서 여기 뭐 나비 같은 문양이 있는 옷이 있다. 진짜 꼴사나워. 디스하고 싶어. 와, 이거는 진짜 뭐 무슨 이거 뭐 나비 맞죠? 이거 호랑나비인가? 와, 이거 막 날아다닐 것 같네. 생동감 있네. <laughs> 그럼 그 사람이 아, 나비 아니라고 말해주면 빵 터질 수 있는 거지. 터치가 들어가면 좀 더 바보 같아. <laughs> 좀 더 덜 모욕적이고 좀 더 덜 기분 나쁘게 디스할 수 있어. 보는 입장에서는 진짜 야, 그거 나비냐? 날아가겠다 이렇게 말하는 것보다 보는 입장에서는 그게 더 웃겨. <laughs> 비유를 섞어서 디스를 하면 기분이 진짜 나쁘단 말이야. 나비 넥타이를 입고 왔어? 야, 나비 넥타이 뭐 너 제임스 본드야? 뭐 이러면 <laughs> 기분 진짜 나쁘단 말이야. 가장 쉽게 웃길 수 있는 방법이 이제 상대 특징을 비유로 비꼬는 건데, 뭐 그런 거 있잖아. 흔히 대가리 머리 빠글빠글하면 야, 씨, 뭐 팝콘이야? 방금 전자레인지 돌렸어? 이러면 기분 존나 나쁜데 상대방은 주변 사람들은 엄청 쉽게 웃길 수 있단 말이야. <laughs> 근데 그런 게 정말 자극적이잖아. 그거를 좀 순화해서 말할 수 있는 방법이 있어. 생각난다, 생각난다 식으로 얘기하면 엄청 곱슬이 심한 사람이 왔어. 야, 씨, 대가리 왜 그래? 뭐 팝콘이야? 전자레인지 돌렸어? 이러면 기분 엄청 나쁘잖아. 엄청 모욕적이고. 근데 엄청 폭발력 있는 유머잖아. 그러면 이거를 좀 순화해서 아, 생각난다로, 야, 너 이거 머리 보니까 저번에 봤던 그 꽃이 생각난다. 되게 막 옛날에 내가 그 여자친구한테 100일 선물로 막 2만원 장미를 받았거든. 그런 풍성함이 생각난다. 그래서 칭찬하는 것 같은데 사실 이게 그런 식으로 생각난다로 디스하면 사실 대놓고 이렇게 모욕하는 거랑 거의 비슷한 효과를 낼 수 있어. 웨딩드레스 같이 정말 풍성한 옷을 입고 왔어. 그래서 야, 너 결혼해? 와, 지금 완전 신부네? 신부네? 유령 신부인가? 이러면 기분 나쁘단 말이야. 야, 너 옷을 보니까 저번에 어제 결혼했던 우리 이모가 생각난다. 우리 이모 결혼 3번째 했는데, 아, 우리 이모 잘 살아야 되는데, 이런 식으로 <laughs> 뜬금없이 막 생각난다 식으로 디스하면 이게 정말 상황이 황당해진단 말이야. <laughs> 아니, 얘가 갑자기 이걸 왜 말하지 싶고, 내가 바보가 되지만 결국엔 상대를 디스하면서 웃길 수 있어. 이런 것들 응용해서 상대방을 잘 돌려 까보십시오. 근데 만약에 내가 이런 걸 했는데도 내가 백치미 있는 연기나 이런 걸 좀 잘 못했어. 그러면 충분히 갑분싸 될 수 있단 말이야. 예를 들어서 내가 선인장 옷을 입고 왔어? 응, 선인장 옷을 입고 왔어? 야, 너 사막 갔다 왔어? 야, 선인장을 이랬는데 상대방 기분을 엄청 나빠요. 뭔 사막을 갔다 와, 이씨. 이러면, 아, 미안. 내가 갑자기 지금 사막이 생각나서 실수했다. 이러고 바로, 바로 사과해야 돼. 절대로 재치로 넘어가지 마세요. 진짜, 진짜 최악의 실수가 재치로 넘어가려고 한단 말이야, 사람들이.
이거 선인장 보고 기분 나빠해. 야, 씨, 이거 선인장 그냥 옷인데 사막은 너무 심한 거 아니야? 아, 내가 또 사우디아라비아에 친척이 있잖아. 그래서 생각내서 그렇지. 뭐 그런 식으로 그냥 넘어가려고 하지 마. 만약에 그게 통해서 상대방이 웃었다고 하더라도 이 새끼 선인장, 내 선인장 옷 가지고 욕한 새끼 이렇게 박혀있단 말이야. 무조건 사과해. 아무리 아무리 분위기가 좋아서 계속 이어나가고 싶어도 욕심을 버리세요. 무조건 포기하세요. 기분 나빠하면, 디스는 기분 나빠하면 무조건 사과해야 돼. 무조건 논란이 된단 말이야. 야, 근데 너 그때 그 말 들은 거 괜찮아? 이렇게 물어본단 말이야, 사람들이. 선인장 보고 야, 이거 백년초는 언제 자라? 이러고 했어. 야, 씨, 옷인데 백년초 왜 자라? 너 미쳤어? 이러면, 아, 미안. 아, 이게 내가 저번에 제주도 갔다 온 게 생각나가지고 실수를 했다. 미안하다. 기분 나쁘려고 했던 거 아니야. 이렇게 넘어가. 사과를 하면서도 좀 구구절절한 이유를 심어. 사과 중에도 웃길 수 있게, 사과를 하되, 사과해서 웃기려고 하던 거지. 일단 무조건 사과는 해야 돼. 좀 구구절절하게 사과를 하면 그걸로도 웃길 수 있단 말이야. 아, 미안해. 저번에 제주도 갔는데 백년초가 너무 맛있어가지고 그 백년초 초콜릿 안에 그 백년초 잼 봤어? 그게 이게 보랏빛이 싹 너무 예쁜 게 이 옷에 이 보랏빛 싹 묻으면 진짜 예쁠 것 같아갖고 그게 순간적으로 생각나서 아, 미안하다. 내가 진짜 실수했다. 근데 백년초 초콜릿 먹어봤어. 진짜 맛있다. 아, 미안한데 내가 백년초 초콜릿 사올까? 다음에 내가 백년초 초콜릿 같이 먹을까? 뭐 이런 식으로, 그런 식으로 재치 있게 넘어가는 건 상관없어. 사과하면서 해야 돼. 무조건 사과는 무조건 해야 됩니다. 상대가 기분 나쁘면 무조건 사과는 해야 됩니다. 절대로 그냥 넘어가지 마세요. 이게 웃기는 법 알려주는 영상도 보면 이게 무리수를 뒀을 때 어떻게든 그냥 넘어가는 거 계속 계속 가르쳐준단 말이야. 그러면 진짜 인간 쓰레기 됩니다, 그냥. <laughs> 자, 5강 8강이었습니다. 생각보다 괜찮았는데? <laughs> 웃기려고 그냥 대충 성의 없게 하려고 했는데 생각보다 괜찮은데? 영상 올릴만한데? 오케이.